날린 건가?
내 친구들을 불러봐야겠어. 아, 다 우리 들어가는데 성공하지 못했네. 어, 맞다. 친구들이 아니라 친구지? 네, 순이. 일단 순이를 불러봐야겠어. 야, 왜 불렀어, 공기야? 이 타이밍에 네가 펀치를 날려버려. 그 사장을 우리 바로 해고했으니까 말이야. 좋아, 그러면 이 근육으로 펀치를 날리겠어. 야, 달려간다. 이야, 빠르게 순간이동.
들어왔다.
이야, 들어가자. 이야, 들어가. 아, 이제 시작해볼까. 어이, 사장, 사장, 어이, 사장. 사장, 어, 없네? 혹시 사장 못 봤어? 그 사장은 어제, 어제, 음, 출장에 나가서 오늘쯤 들어올 거야. 알겠어. 고마워. 으, 음, 기다려는 봐야겠네. 삼, 십 분
여기서 구경해보자.
후, 우. 삼십 분 후. 아, 빨리 가야지, 빨리. 빨리. 지금이다! 펀치! 으아, 어, 어. 야, 뭐야. 별로 아프지도 않잖아. 이타 연속 펀치! 아, 어, 뭐야, 또 아프지도 않잖아. 삼십 타 연속 펀치! 펀치에서 미끄럼틀까지 날아가 버렸어.
어, 난, 나 줄 서고 있어.
으아. 날아가는데 갑자기 펀치를 날리면 어떡해. 너도 해고야. 해고, 해고, 해고. 해고, 해고.
난 이미 해고인데.